프렌즈팝 124스테이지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세로 줄무늬 특수 캔디를 이용하면 선풍기를 한 번에 엄청나게 많은 양을 공략을 할 수 있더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그걸 활용하는 쪽으로 진행을 할 텐데요. 그러기 위해선 줄무늬 사탕을 만들어 주셔야겠죠. 이렇게 세로 줄무늬를 만들고 특수 캔디가 필요한데 황금콘! 의미 없는 황금콘이지만 그래도 황금콘은 황금콘이니까요. 오, 합쳐주면 위쪽에 <laughs> 하나는 제거할 수 있다. 이렇게 원래 시작은 원래 이렇게 조금 조금씩 진행을 하는 거죠. 이 시작이 엄청 커질 거예요. 이런 식으로요. 공간을 계속 확보를 해줄 거니까요. 아직은 괜찮아요. 매칭이 끊기지 않으면 돼요. 끊기는 게 최악이니까 끊기지 않도록 계속 해주셔야 됩니다. 좋아요. 안 끊기고 잘 내려가고 있죠. 위쪽은 제거할 수 있을 때 바로 제거해 주시고요. 좋아요. 이렇게 하면 대각선으로 왼쪽 곰돌이도 제거가 되고 위쪽에 얼음 타일도 제거가 되니까 이렇게 마무리를 할 수가 있게 됐네요. 그러니까 초반에 위쪽에 선풍기 타일들을 빠르게 제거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줄무늬 특수 캔디를 웬만하면 활용해 주시고요. 그렇지 않게 된다면 세로 줄무늬를 이용해서 공간을 조금 확보해 준 후에 일반 매칭이나 아니면 황금콘 특수 캔디를 이용해서 점점 공간을 확장시켜 나가는 게 중요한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. 수고하셨습니다.